세무사가 알아야 할 신탁.
안녕하세요. 세금의 길을 알려드리는 도세무사 도도한쌤 도혜연 세무사입니다. 오늘도 오영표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
신탁.
제가 신탁 고수를 빼먹었네요, 변호사님.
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신탁고수 오영표입니다.
<laughs> 아, 네. 우리가 저번에 지난번 변호사님 모시고 이 신탁 무엇인지 이론 내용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사례 중심으로 저희 세무사님들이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유사한 그 많은 사례가 있는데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변호사님.
네네.
저희 돈 많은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자녀가 둘이 있습니다.
네.
딸이 하나 있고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딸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고 성실하고요.
네. 네네.
아들은 20대인데 뭐 철이 안 들었습니다. 네, 직업도 없고요. 네, 이런 네, 냄새가 나죠?
신탁의 냄새가 나군요. 네.
자, 이런 상태에서 재산이 지금 상가 건물 50억짜리가 있고요.
네. 네.
금융재산 40억, 10억짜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런 고객님이 이제 저희한테 의뢰가 오면 저는 이렇게 상담 드릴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상가나 아파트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를 거기 때문에 사전증여를 하셔라.
네네.
그리고 금융재산은 나중에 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사후에 배우자한테 상속을 해서 상속공제를 받으셔라. 이제 이 정도 안까지 컨설팅을 해드릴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우리 고객님이 아마 고민을 하실 겁니다. 사전증여를 하는 건 좋은데 뭐 딸은 좋다.
네.
이 망나니 아들을 못 믿겠다. 그리고 나는 이 상가를 계속 지키고 싶은데 나중에 다 팔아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네. 네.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말문이 막히는 겁니다. 절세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고객님이 심리적 안정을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 우리 신탁 고수님 변호사님 입장에서 어떻게 컨설팅 해드릴 수 있을까요?
네. 예, 제가 많은 세무사님들하고 같이 일하다 보면 여기서 딱 멈춰버려서 이제 더 나아가서 절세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못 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 절세하면서 결국 이제 고객님의 걱정거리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가족신탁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리를 하고 싶은데, 자녀가 망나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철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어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걱정 포인트들이 있게 되거든요.
네네.
그 걱정 포인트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여기서 이제 가족 신탁이 들어가는데요. 가족 신탁 유형 중에 증여 안심 신탁, 안심하고 정리할 수 있다는 개념인데요.
네. 그 안심이라는 말이 공식 용어인가요? 증여 안심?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원래는 안심증여로 하려고 그랬더니 등심 안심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증여하고 안심하게 할 수 있다.
네네. 아, 그 이름 자체에서도 벌써 딱 나오네 느낌이. 증여를 안심하도록 할 수 있는 신탁이다.
예, 그렇죠. 신탁 상품의 이름 정하기가 되게 어렵고요.
네.
딱 키워드로 바로 느낌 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증여 신탁.
아, 그럼 지금 요사를 증여 안심 신탁으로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예를 들어 상가의 한 3분의 1 정도를 아들, 딸한테 반반씩 나눠서 6분의 1씩 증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딸은 이제 철이 들어가지고 재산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아들 입장에서는 아들한테 들어온 지분 가지고 실제 저희 고객 사례인데요.
네. 네. 네.
그거 가지고 담보부 차입을 일으킵니다. 보통 안 해주는데 저축은행까지 가면 해줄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차입을 일으켰다 못 갚잖아요. 그러면 그게 압류가 돼가지고 저축은행이 이 공유지분권자로 들어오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탁을 씌워서 아들이 함부로 처분하거나 담보부 차입을 못 일으키게 막을 수 있는 장치, 바로 신탁이 통제권 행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증여를 바로 하되 소유권은 넘어가되 어떠한 걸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도록 그렇게 조건을 걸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너무 강한 통제가 있으면 결국 증여가 되냐 안 되냐 가지고 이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소극적인 통제를 합니다.
네네.
어떻게 하느냐면 팔 때나 담보 차입 일으킬 때 아버지 동의를 받아와, 요렇게 구성해 놓죠. 예.
증여는 증여지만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요런.
그렇죠. 제가 표현은 준 듯 안 준 듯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주고자 하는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 굉장히 유용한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이게 사실 저희 세무사들 입장에서는 증여 안심 신탁이라는 내용보다 주로 효도계약서?
네.
이게 더 편안한 용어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주긴 주되 나를 부양해라.
네.
내지는 너는 언제까지 제대로 학교를 다녀라. 이러면 주겠다. 이런 식의 효도계약서를 저희는 많이 제안을 드리거든요. 이제 신탁을 잘 모를 때는.
네. 네.
근데 효도계약서라는 말이 나오게 된 유명한 판례가 있죠, 변호사님.
예, 2015년도에 대법원까지 가서 아버지가 아들을 상대로 소송을 해서 아버지가 이겼습니다.
네. 네.
사건의 스토리, 이게 실화인데요.
네.
아버지가 가회동에 있는 상가주택 2층짜리를 아들한테 증여하면서 나를 여기 살게 하고 1층에서 나를 모셔라, 이런 조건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효도각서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이걸 이행하지 않으면 내가 증여계약 해지해서 내 걸 다시 돌리고 뺐을 거다. 이렇게 이제 계약을 체결해놨죠.
네, 네.
근데 아들이 이 증여를 받고 그 다음에 약간씩 약간씩 변심이 시작됩니다. 궁극적으로는 아버지를 다른 데 보내려고 해요. 2층에 살고 계셨는데 다른 데 가시라. 그러고 이제 본인이 독차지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열받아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 네.
대법원까지 가서 가볍게 승소를 했죠.
대법원까지 가볍게 갔나요?
아주 힘들게 갔는데 승소는 가볍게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아하.
판결문은 단순합니다.
네, 네, 네.
충실하게 효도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이 이 국어 사전에 있는 그 충실한 효도, 충실한 부양 의미를까지 가지고 와서 아들이 안 했기 때문에 해지해서 다시 아버지한테 돌려줘. 요렇게 이제 판결이 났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계약 불이행.
네.
그래서 이제 무효다. 이렇게 취소가 된 건인데요. 저희가 효도계약서를 이렇게 제안을 드리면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건 이겁니다.
네.
그럼 당초에 냈던 증여세 돌려주느냐?
네.
아니면 혹시 그거 안 돌려주고 내가 다시 가져올 때 또 증여세를 부과하느냐?
네.
저희는 뭐라고 말씀드리면 효도계약서로 증여계약이 취소가 되면 당초 증여세가 이제 무효가 되기 때문에 환급받으십니다.
네.
다시 돌려받은 거 증여세 부과 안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간과했던 게 있더라고요.
네.
이번에 이제 공부를 좀 해보다 보니까 저희 세법 예규에는 효도계약서 인정은 한다.
어떤가요? 네.
그런데 단순 계약서 불이행으로 둘이 그냥 협의하에 돌려받는 건 인정이 안 되고요.
네. 음. 네.
반드시 법원 판결을 통해서 원인 무효 취소 판결을 받을 때만 증여 취소를 인정을 해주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효도계약서 쓰시고 나중에 판결 받아서 돌려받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이 부모 자식 간에 소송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네.
이걸 혹시 신탁에서 조금 스무스하게 풀 수가 있을까요?
신탁은 다 됩니다.
아, 네. 안 되는 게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예, 예. 사실 신탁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유권 이전 방식으로 수탁자가 관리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예를 들면 이제 그 효도 자체를 부담을 지워서 증여를 하는 게 효도 계약서이고 그 부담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증여자인 아버님이 증여 계약을 해제를 하게 됩니다.
네네.
해제.
네네.
해제를 하게 되면 무효가 돼 넘어오는 건데요. 이걸 그렇게 하지 말고 부담부 증여 계약을 하면서 신탁을 같이 동시에 체결을 해놓고요. 그럼 소유권이 아들한테 갔다가 바로 신탁사로 넘어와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신탁 계약을 열어보게 되면 아들이 불효하는 등등 문제가 생기면 신탁회사가 바로 아버지한테 소유권을 다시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버지가 아들을 상대로 하는 소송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3자가 이미 처음부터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법원의 역할을 이미 대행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뭐 실질적으로 그렇죠. 법리적으로는 아니지만, 예.
네네. 네. 그러니까 단순히 둘 간의 사인 간에 그냥 단순 계약서로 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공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바로 아들한테 갔다가 다시 또 신탁회사로 바로 넘어간다, 이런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넘어간다 이런 걸 등기에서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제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네.
이게 증여안심신탁 등기부를 한 번도 안 보신 세무사님들은 한번 이제 보실 필요가 있을 건데요.
보신 세무사님들 없으시죠?
아, 네, 저도 처음 봤는데 이게 등기부를 봤더니 증여를 했으니까 아버지에서 등기부가 증여를 이유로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예. 네네.
그리고 같은 날 바로 신탁회사로 또 넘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은 날에 아들과 신탁회사 등기가 동시에 잡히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겠죠? 아, 네.
당연하게 되죠.
그럼 이게 신탁, 아, 이런 등기가 있으면 신탁을 했구나라고 저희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네네.
어쨌든 지금 등기부상 아들과 신탁회사가 둘 다 지금 소유권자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아들은 증여받았으니까 취득세 내는 게 당연한데 신탁회사도 또 취득세를 내야 되나요?
네. 네네. 아, 내면 신탁 안 하겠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여쭤본 겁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거는 단순 신탁을 위한 그냥 등기이기 때문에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닌 걸로 저희가 보는 거죠?
예, 그렇죠. 신탁 설정과 해지에 대해서는 취득세가 부과되지 않는 것이 예, 우리 법상으로 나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이게 아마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가장 궁금한 게 증여 안심 신탁 말 그대로 뭔가 조건을 사전에 걸고 증여를 하는 건데요.
네. 네네.
증여가 맞긴 맞는 거죠?
맞습니다.
그럼 계약과 즉시 소유권은 넘어가는 거다.
네네.
즉시 증여세는 부과되는 게 맞겠죠?
예, 그렇죠. 일반 증여가 선행되기 때문에 원래 증여만 있다고 했을 때에 증여세 납부하는 기간을 충족시켜서 납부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일반적인 상속 신탁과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증여 안심 신탁은 신탁이라는 툴을 이용했을 뿐 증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에 조건을 조금 더 제3자를 들여서 공적으로 그렇게 툴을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재밌는데 저희가 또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어떻게 많이 상담을 해드렸냐면 예를 들면 부동산을 갖고 계신 고객님이 있으세요.
네. 네네.
자식이 여러 명인데 나는 이걸 대대로 물려받은 부동산이기 때문에 계속 내 후손도 갖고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자식들이 혹시나 한두 명이 뭐 경제적 어려움에 취해서 이 재산을 팔까 봐 걱정된다라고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 저는 아 그러면 공동으로 상속이나 증여를 해주세요.
네네. 네네. 네.
자녀분이 같이 소유권을 가지게 되면 함부로 팔 수 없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제 상담을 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아차 싶었던 게 있더라고요.
네네.
그중에 분명 어려운 자녀가 있다면 자기 지분 팔 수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럼 갑자기 가족 재산에 제3자 지분이 들어오는 겁니다.
네.
제가 이거를 간과를 했던 거죠.
네네네. 네네네.
이걸 또 신탁에서 해결할 수 있다고요. 만능.
당연하겠죠.
아, 네네.
예.
이건 또 신탁에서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예, 신탁을 하면서 내 사후에 자녀분들 3명이, 예를 들면 3명이나 2명이 이거를 한 20년간 아니면 손자 세대까지 유지를 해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네. 네네네.
특히나 이제 부모들로부터 물려받은 땅 위에 지은 건물들 대부분 이제 그런 니즈가 있는데요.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면 결국 이제 2명한테 상속이 일어나도록 설계를 한다.
음.
라고 하면 50도 50으로 예를 들면 딸 50, 아들 50 이렇게 이제 상속 설계를 하고, 대신에 내 사후에는 철 있는 딸이 이거를 전체 통제권을 행사를 하고, 그러면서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신탁은 압류가 안 됩니다.
네네. 네네. 네.
압류가 안 되는
아, 신탁 재산은 압류가 안 되나요?
예, 그렇죠. 아주 파워풀한 기능이 있죠.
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우리 신탁법 22조부터 25조 사이에 보시면 신탁재산의 독립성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네네.
강제집행 안 되고 부도가 나더라도 회생 내지 파산재단에 속하지 않고 이런 보존 장치를 딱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거는 전 세계 공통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래서 신탁을 가문의 자산관리로 활용한 이유가 여기 있죠.
아. 아, 그러면 이러네요. 제가 염려했던 바로 혹시나 경제적 곤궁에 처한 자녀가 본인의 지분을 팔거나 압류가 당할 가능성이 원천적으로 차단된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100% 차단됩니다. 예.
아, 그럼 이럴 수는 있나요? 혹시 이제 그 한 지분을 갖고 있는 자녀가 뭐 세금 체납이 된 겁니다.
네. 네.
그럼 뭐 압류를 할 수 없다. 그럼 혹시 근저당 설정은 되는 건가요?
네. 근저당 설정은 어차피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넘어왔기 때문에 신탁회사의 동의하에서만 가능하도록 그렇게 돼 있죠.
네네. 아, 신탁회사의 동의하에 가능.
그래서 아들이 만약에 예를 들면 근저당 설정을 하고 싶어서 근저당 설정 차입을 일으키고 싶은데 신탁계약을 열어보면 뭐 누나 동의를 받아라.
네네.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놓게 되면 아들이 내 사후에도, 그 부모 사후에도 함부로 이걸 담보부 차입을 못 일으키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있는 거죠.
음. 네네네. 아, 저희가 보통 이제 이 뭐 세금 체납이나 이런 경우에 압류를 피하기 위해서 보험을 활용하는 경우가 꽤 있었는데요. 이 신탁을 넣으면 굉장히 법적으로 파워풀하게 딱 안전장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1차 안전장치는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 수익권 압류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아들이 체납했을 때 국가가 아들의 신탁 수익권을 압류를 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또 장치는 제가 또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뭐. 네네네네. 아, 네, 팁이 또 있답니다. 예, 다음에 또 여쭤보도록 하고요.
예. 네네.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 증여 안심 신탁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가장 또 많이 하시는 건 사실 상속 신탁이잖아요. 예를 들면 앞서 설명한 경우에 한 50%는 사전 증여로 우리가 증여 안심 신탁으로 넘겼고 나머지 50%는 아버지가 갖고 계시다.
예, 그렇죠. 예. 네.
요거를 또 상속 신탁으로 넘길 수도 있을까요?
예, 보통 그렇게 많이 합니다.
아,
계획적으로 한 20년 계획을 짜서 이제 증여세가 적게 나오는 구간으로 세팅을 해서 증여를 하고 남아있는 자산도 상속신탁으로 묶어가지고 내 사후에도 특히나 이제 낭비벽이 있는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일정 기간 재산이 보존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그렇게 설계를 같이 하죠.
네네. 네네네. 음. 네네. 네. 아, 그럼 우리가 이게 등기를 한번 보게 되면요.
예. 네.
우리 상가 건물 하나에 50%는 증여안심신탁, 50%는 상속신탁으로 했다.
네. 네.
했을 경우에 등기부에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요?
예. 시간 순서대로 얘기하면 아버님이 100% 가지고 계시다가 50%를 증여하면서 그럼 증여등기가 하면 되고 그 밑에 바로 증여신탁 등기가 되게 돼 있고요.
네네. 네. 네. 아, 네네네. 네네.
그다음 본인이 가지고 있는 50%에 대해서 상속신탁이 또 달라붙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요약 등기사항을 보게 되면 단독 소유자가 돼 있죠.
네네.
누구의 소유자? 신탁회사의 소유자로 돼 있습니다.
아, 그 소유자 자체는 신탁회사지만 뭐 아들은 증여받은 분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납부하게 되고 아버지는 50%의 소유권을 여전히 유지하면서 상속하겠다는 약속은 되어 있는 상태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도사님 너무 빨리 이해를 하시는데.
제가 상당히 이해력이 괜찮네요.
예, 그러니까 너무 빠릅니다.
<laughs> 아, 네. 이게 지금 제 머릿속에서 그동안 제가 상담했던 내용을 신탁으로 다 바꿔볼 수 있겠다라는 게 지금 딱 굴려지거든요.
예. 그동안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듣고 바로 이해를 하시는 거죠.
네네.
예.
사실 저희 세무사들은 뭐 당연하겠지만 항상 절세적인 그 측면에서만 이게 접근을 하게 되는데 고객님의 마음까지 불안한 심리까지 이거 케어를 해드리려면 신탁을 활용하면 굉장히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네네. 네. 예, 조만간에 신탁 고수 도쌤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예.
제가 그거를 쓰려고 오늘 변호사님한테 안 붙여드렸나 봐요.
예.
<laughs> 신탁 코스라는 말을.
아, <laughs> 예.
네, 지금 우리 오영표 변호사님 모시고 증여 안심 신탁과 우리 마지막에 상속 신탁 연결하는 것까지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상속 신탁 관련해서 자세한 Q&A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세무사의 업을 돕는 유일한 컨설팅 펌입니다. 우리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열려있는 카톡방 사용하시면 되고요. 우리 신영증권 오영표 변호사님과 신탁 관련 협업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무사가 알아야 할 신탁.